야광과학의 마법을 파헤쳐 볼까요? 혹시 어떤 물질들은 불이 꺼져도 빛을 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멋진 야광 물체들 뒤에 숨겨진 과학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야광 스티커나 야광 팔찌 같은 물건들은 도대체 어떻게 어둠 속에서 빛을 낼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건 바로 발광 물질 덕분입니다. 이 특별한 물질들은 햇빛이나 램프 같은 빛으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 꺼지면 저장했던 에너지를 천천히 가시광선 형태로 방출하면서 빛을 내는 거죠. 과학자들은 이 과정을 인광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이 물질들 안에 아주 작은 배터리가 들어있는 것과 같아요. 다만 전기가 아니라 빛을 저장하는 거죠. 다음에 어둠 속에서 빛나는 뭔가를 보게 된다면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에너지 빛으로 바뀌는 과학 현장을 여러분 눈앞에서 목격하고 있는 거라는 걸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